안녕하세요. 한국은행 국제국 손승화 조사역입니다. 1997년도에 겪었던 IMF 외환위기를 기억하시나요? 그때 기사를 많이 보셨던 분은 아마 셀 코리아라는 용어를 많이 들으셨을 것입니다. 그러면 혹시 자본유출입 변동 완화 방안은 들어보셨는지요? 이 방안은 한국은행과 정부가 시행한 것으로 급격하게 자본이 들어왔다가 빠르게 나가는 것을 완화하기 위해서 만든 정책입니다. 얼핏 들어보면 국내로 돈이 들어오는 것은 무조건 좋을 것 같은데요. 그것을 막는 것 같아 다소 의문이 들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과연 외국 자본이 많이 들어오면 과연 좋은 것일까요? 물론 자본 유입은 우리나라가 이를 효율적으로 쓴다면 경제 성장에 도움이 됩니다. 또 은행과 기업도 영업에 필요한 외화를 좀 더 싼 이자로 조달할 수 있게 됩니다. 게다가 장기적으로는 국내 금융시장 및 외환시장의 발전을 꾀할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점들만 보면 자본 유입은 좋아 보입니다. 하지만 자본이 갑자기 들어오게 될 경우에는 환율이 빠르게 하락하게 되고 기업들은 채산성이 맞지 않아 경상수지가 악화될 수가 있습니다. 또한 자본 유입은 돈이 들어온다는 말과 같기 때문에 부동산 시장과 같은 자산 가격의 거품도 생길 수 있습니다. 게다가 이렇게 갑자기 들어온 자금이 금융위기처럼 대내의 불확실성 요인이 부각될 경우에는 빠르게 나가게 되는데요. 이럴 때 더 부작용이 크게 발생하게 됩니다. 자본의 급작스런 유출은 주가 급락과 환율 급등 등 외환시장의 불안정을 유발하게 되고요. 이때 외환 관리를 잘하지 못한 은행은 파산하게 됩니다. 게다가 심각할 경우에는 금융외환 시스템 자체가 붕괴될 위험에 처할 수도 있습니다. 이처럼 자본 유입은 좋은 점도 있지만 나쁜 부분도 많이 있습니다. 이외에도 우리나라가 외국 자본의 움직임에 각별히 신경을 쓰는 이유는 우리나라가 최근에 겪었던 두 번의 큰 위기, 97년 IMF 외환위기하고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 때 외국 자본이 갑자기 들어왔다가 갑자기 나가면서 우리나라 경제를 더욱 힘들게 했었다는 공통점이 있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이러한 점들 때문에 한국은행과 정부는 자본 유출입의 장점을 살리고 단점을 최소화하기 위해 자본 유출입 변동 완화 방안을 시행하였습니다. 선물환 포지션 한도 제도, 외환 건전성 부담금 등 이름은 어렵게 들리지만 이 제도들은 크게 보면 외국 자본의 유출입의 양과 속도를 우리 경제 상황에 맞게 조절하고자 만든 것입니다. 마치 고속도로에서 과속으로 인한 대형 사고를 예방하기 위해 최고 속도를 설정하고 곳곳에 카메라를 설치하여 운전자로 하여금 미리 과속을 예방할 수 있도록 만드는 정책과 비슷합니다. 실제로 이 제도는 성공적으로 정착되면서 제도 시행 이후에 자본 유출입이 어느 정도 안정되었습니다. 그러나 이 제도만으로 위기를 완전히 예방하기는 힘듭니다. 따라서 외환보유액을 적정 수준으로 관리하고 다른 나라와의 통화스왑 등 국제 공조도 강화할 필요가 있다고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자본 유입의 장단점과 최근에 시행한 자본 유출입 변동 완화 방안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